이번 경기 끝나고 꼭 해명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고 들었는데 지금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우선 제가 시합 5일 전에 아버지한테 갑자기 전화 한 통이 왔습니다. 무슨 전화였냐면 제가 무면허, 제가 운전하고 다니는 기사를 보고 어떤 네티즌 분이 제가 무면허인 것 같다 경찰에 신고하셔서 네, 저가 면허증이 있는지 없는지 대해 확인해달라고 라는 그런 전화 왔었다는데, 우선 제가 어린 나이에 차도 있고 학교에 차를 타고 다니는 이유는 사실 저희 아버지가 당뇨병이 계신데 당뇨병이 합병증으로 눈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거의 왼쪽 눈이 시력을 잃은 상태인데 저희 아버지를 제가 모셔다 드리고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 면허를 먼저 취득했습니다.
오늘 경기 시작 전에도 가족 사진 보고 입장한 걸로 알고 있는데 기다리고 계시는 부모님께 한마디 해볼까요?
우선 아빠 조금 눈 좋을 때 저 나 프로 데뷔하는 걸 보여주고 싶었는데 오늘 일어서 진짜 좋고, 근데 져서 미안해. 다음번에 꼭 이길게.